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3월 13일 냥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오늘부터 냥코 접속해보면 학교생활 응원 로그인 스탬프 보상이 있습니다. 출석 보상은 빼먹지 말고 전부 받으세요. 다음으로 7777만 다운로드 기념 통조림을 줍니다. 오늘부터 3월 27일까지 통조림 20개씩 매일 주니까 이것도 전부 받으시고, 이게 끝이 아니라 플티 조각을 무려 7개나 줍니다. 이번 기회에 저도 플티 제작이나 해야겠네요. 이거는 진짜 초대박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랭킹의 방과 지하 미궁 보상이 들어왔습니다. 수신 박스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냥코 스크래치 얼른 긁어서 통조림 획득하세요. 저는 1등! 아싸! 이게 얼마만에 1등인지. <laughs> 아무튼 그리고 냥코 스크래치는 4월 10일까지 매주 월요일에 리셋됩니다. 그러니까 총 4번 긁을 수 있어요. 지금 진행 중인 두근두근 냥코 학교 생활 이벤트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시즌 1 학교 생활 스테이지에서 전설의 러브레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이벤트 뽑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한정 캐릭터를 얻을 수 있어요. 이번에 새로 생긴 고양이 반장! 이번 한정 캐릭터들은 플러스를 통해서만 렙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뽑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말에만 열리는 위켄드 고백, 위켄드 고백 리벤지 스테이지. 여기서는 한정 캐릭터들로만 싸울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렙업해 둡시다. 마지막으로 초생명체 강습도 열렸습니다. 본능 구슬 작업하실 분들은 도전! 자, 오늘은 이렇게 냥코 소식 정리해드렸는데 무엇보다 플티 조각 7개가 너무 좋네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냥코 생활 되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